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혼다 CRV 차량에 여기 있는 견인장치, 유럽식 스완넥이죠. 이렇게 볼 방식이고 50mm 볼이에요. 그리고 차량마다 이 견인장치의 볼이 높이나 이런 길이 같은 경우가 다 다르거든요. 하지만 이 볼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차량에 체결을 했을 때 지면에서 볼까지 높이가 약 45cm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견인장치 한번 체결을 해볼게요. 보시면은 차량의 정 가운데 이 견인장치 여기를 넣어서 딱 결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장착하실 수 있고, 그냥 올려주고 살짝 꺾어주시면 바로 체결이 되고, 여기 보시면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데 초록색으로 되어 있어야 견인장치가 잘 장착됐다고 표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 눌러서 여기 있는 옆에 있는 레버를 끝까지 누른 상태에서 끝까지 돌려주시면은 자연스럽게 빠지죠. 근데 여기 손을 잘 잡고 있어야지 무거워서 떨어지면서 레버가 깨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꽉 잡고 돌리면서 살살 내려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장착하기 전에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보관하다가 이 동그란 부분이 눌려서 노란색으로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죽어도 장착이 안 돼요. 그럴 때는 여기 1번 내려서 돌린다. 아까 그거였거든요, 풀 때. 그래서 똑같이 누른 상태에서 끝까지 돌려주시면 빨간색으로 변하잖아요. 그래서 이 빨간색으로 변한 상태에서 체결을 바로 하면은 문제가 없는 거죠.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해서 초록색으로 지금 나와 있잖아요. 자, 이렇게 초록색일 때만 완전히 체결이 잘 된 거다, 이렇게 표기를 해주는 거니까 한번 흔들어서 다시 한번 장착이 잘 됐는지 한번 보시면 되고, 그리고 견인장치를 이용해서 자전거 캐리어를 물 수도 있고 트레일러를 연결할 수 있는데 신호선 있죠. 코드를 꼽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이 전기 꼽는 게 밑으로 내릴 수도 있고 위로 올려서 숨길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전기 이따 꼽을 수 있게 이렇게 내려놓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자전거 캐리어를 거치하거나 트레일러를 연결을 할 수 있는데, 자, 오늘 이 차량에 장착할 캐리어는 툴레 에포스라는 제품이에요. 두 대짜리 제품이고, 에포스 같은 경우에는 두 대짜리랑 세 대짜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에포스 그리고 그 전에 나왔었던 이지폴드 두 가지 모델인데 각각 두 대, 세 대, 이지폴드도 두 대, 세 대, 총 네 가지죠. 네 가지는 인증이 9월 1일부로 인증이 완전히 끝나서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인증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등록만 하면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캐리어 이제 장착할 때는 이 밑에 보면 여기 볼을 꼽는 데가 있죠. 그래서 이 커플러라고도 하는데, 자, 요거를 볼 위에다가 자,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자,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자, 요거를 옆에서 보셨을 때 여기가 수평이에요. 수평인데 뒤에를 살짝 한 5도 정도만 더 든 상태에서, 이게 수평으로만 맞추면은 레버를 내려도 절대 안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뒤를 5도 정도 살짝 올려주시면은, 자, 이렇게 힘으로 내렸을 때 잘 물리게 되는데 약간 힘이 들어가긴 해야 돼요. 너무 헐렁하게 되면은, 자, 이쪽에서 한번 보실까요? 보시면은 이쪽에 미세 조정 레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레버를 플러스 쪽으로 돌리면은 좀 더 강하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쪽으로 돌리면은 이제 좀 더 헐렁하게 만들어 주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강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마이너스 방향으로 돌려줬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해서 힘을 줘서 고정하면은 완벽하게 딱 거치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여기 이제 에포스도 보면은 13핀으로 유럽식 방식이거든요. 이 안에 보면은 핀이 지금 8개예요. 8개인데 지금 전체 기능을 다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원래는 13핀 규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핀은 8개가 있지만 원래 이런 방식을 13핀 방식이라고 해요. 이 핀이 얇고 이런 딱 스타일로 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뚜껑 여기 밑에 열어볼게요. 여기 보면은 이 구멍들이 다 13개거든요. 그래서 13핀 규격이라고 하는 게 요걸 보고서 하는 거고, 자, 여기에다가 연결해서 전기를 간단하게, 자, 이렇게 해서 이 뚜껑, 전기 소켓 뚜껑이 이 코드를 딱 물고 있죠. 그래서 빠지지 않게 이렇게 잘 잡아주고 있는 거 딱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견인 장치에 자전거 캐리어를 거치를 했고 전기까지 다 꼽은 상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펼쳐서 바로 자전거를 올릴 수가 있고요. 제가 한번 자전거를 갖고 와서 한번 거치까지 한번 해 볼게요. 자, 이제 에포스 2 위에다가 자전거를 한번 거치를 해 볼 건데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있는 팔 부분, 여기 이 암을 위로 올려 주실 수 있고 접을 수 있잖아요. 이쪽 자전거 캐리어 두 번째 거, 바깥쪽 거는 또 이쪽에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각각 자전거 옆에 독립적으로 거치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 자, 저희는 안쪽에다 장착할 거기 때문에 여기 안에 있는 암을 위로 올려 주시고, 그리고 높낮이는 뭐 버튼 누르는 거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올리고 내릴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분리해 놓고, 자, 그리고 이 헤드 부분은 프레임을 뭐 이렇게 옆으로 할 건지 아니면 위아래로 할 건지 뭐 그런 방향에 따라서 돌려서 맞출 수가 있어요. 헤드가 이렇게 돌아가죠. 자, 이렇게 해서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 자, 자전거를 자, 이렇게 올려 주시고요. 저는 여기다가 만약에 거치할 거면은 여기를 끝까지 올렸거든요. 끝까지 올려서 여기 고무 패드 부분 여기에 프레임을 살짝 기대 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거치하고 여기 있는 펌핑 버클을 이용해서 단단하게 딱 고정할 수 있죠. 자, 이렇게 고정을 하셔도 되고요. 내 자전거는 이 top tube가 없거나 아니면 너무 높거나 그래서 거치하기가 어렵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파이프 부분 아니면 다운 튜브 그런데 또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자, 그럴 때는 자, 돌려서 헤드 부분을 돌린 다음에 맞춰주고 하고 좀 더 단단하게 펌핑 라쳇으로 당겨서 자, 이렇게 고정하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앞뒤 바퀴는 이 스트랩을 이용해서 자, 체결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앞뒤 바퀴까지 체결을 하면은 완벽하게 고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자, 두 번째 거 만약에 자전거 실으시게 되면은 여기 올려서 동일하게 자전거를 거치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핸들바가 안쪽 거는 왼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거는 서로 핸들바끼리 겹칠 수 있으니까 핸들바를 이쪽으로 서로 지그재그 해서 거치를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야 된다. 그럼 여기 있는 발판을 이용해서 발로 밟고서 뒤로 이렇게 완전히 넘긴 상태에서 틸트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트렁크를 완전히 열 수 있죠. 트렁크 열고 이렇게 짐을 넣거나 빼고 할 수 있게 이런 공간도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편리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다시 닫아서 문이 완전히 닫힌 상태에서 확인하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철컥 소리가 나잖아요. 소리가 나고 자전거를 한번 살짝 당겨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완전히 체결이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출발하게 되면 이게 뒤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넘어가더라도 뭐 이렇게 되겠지만 그래도 그 부분 이렇게 철컥 소리 나는 것까지 확인하고 한번 당겨도 보는 거죠. 여기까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자전거 거치하실 수 있는 게 뭐 이런 로드 바이크도 되고 산악 자전거도 되고 뭐 픽시, 뭐 어떤 자전거든 다 돼요. 뭐 브롬톤 같은 경우도 당연히 될 거고. 근데 이제 무게 부분에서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에 거치를 할 때는 이 한 대당 이 트레이라고 하는데, 한 대 거치할 수 있는 트레이 위에다가 최대 거치하실 수 있는 무게가 30kg까지예요. 그래서 30kg를 넘어가게 되면은 당장은 문제 없지만 나중에 피로 누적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 두 대 총 합쳤을 때는 당연히 60kg까지 거치하실 수 있는데, 자, 60kg까지니까 그럼 60kg까지 실을 수 있는 거 아니냐 하는데 절대 아니고요. 자, 대당 이 위에 올릴 수 있는 거는 30kg까지예요. 그래서 두 개 합쳤을 때 60kg가 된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꼭 참고를 잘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잠금 장치 열쇠가 있는데, 자, 열쇠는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두 개가 들어있고, 여기 안쪽에 레버 있죠. 이 캐리어를 견인볼에 장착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잠금 장치를 잠가 주시면은 이 캐리어의 도난을 방지하는 거고요. 자, 이 자전거의 도난을 방지한다 그러면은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여기를 옮겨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하튜브에다가 체결하든지 아니면 어떤 위치든 상관은 없고요. 여기 잘 보시면은 이 화살표가 밑으로 내린 다음에 돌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열쇠를 넣고 바로 돌리면, 억지로 돌리면 돌아갈 수 있는데 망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살짝 눌리잖아요. 눌린 상태에서 끝까지 돌려서 잠가주고, 풀 때도 마찬가지 누르면서 풀어 주셔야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망가지지 않으니까, 자, 그렇게 해서 잠금장치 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 자전거도 마찬가지예요. 이 여기 있는 거 여기, 그리고 자전거 캐리어에 도난 방지하는 거는 이 열쇠, 동일한 열쇠로 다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브레이크 양쪽에, 브레이크 밟았을 때는 양쪽에 나오고요. 그리고 깜빡이 좌측, 우측 깜빡이요. 네, 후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진하면은 여기 한쪽만 들어오고, 여기는 후방 안개등, 그래서 한쪽만 들어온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라이트 한번 켜보겠습니다. 라이트 한번 켜볼게요. 하면은 미등이 들어오죠. 미등 들어오고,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양쪽에 브레이크 들어오고, 위에는 미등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도 불이 들어오거든요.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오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여기 번호판 등이 기본으로 여기도 같이 내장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손님이 툴레 에포스 두 대짜리 구매를 하셔서 직접 등록을 하셔도 되는데, 저희 랙스토어에서 구매하신 분들 여기서 구매하시거나 온라인으로 구매하셔도 저희가 다 등록해서 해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절차 한번 하는 거, 자, 먼저 두 대짜리니까 여기에 보시면은 이 딱지에 여기 번호가 있어요. 나로 시작하는 번호가 있네요. 나 번호고, 네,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면은 여기 에포스 두 대짜리 바이크 나오고요. 두 대짜리 확인을 꼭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차량 등록번호, 차량 번호죠. 그래서 차량 번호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생년월일, 손님 생년월일. 자, 그리고 이제 인증 표시, 요거 사진 찍은 거를 제가 같이 등록을 해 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2191 번호 잘 확인해서 제가 넣어 드렸고, 그리고 차량 전면 사진이랑 후면 사진이 필요한데요. 자, 전면 사진 저희가 오늘 CRV 했으니까 CRV 전면 사진 넣었고, 후면 사진은 이제 캐리어가 장착된 후면 사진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등록을 하고, 오늘 장착 날짜, 오늘 장착했으니까 오늘 날짜에서 입력을 하면은 등록 처리가 완료됐다 나오고요. 그래서 등록이 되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에포스 2대짜리, 그리고 번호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자, 이렇게 해서 등록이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래서 요 두 가지 보시면은 저희가 잘 모르시면은 이 사진 저희가 공유해 드리는데, 자, 보시면은 먼저 이 스티커, 요 인증 스티커, 인증 표시라고도 하는데, 요 스티커는 요 하단부에다가 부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주의사항 여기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하단부에다 부착을 해 드렸고, 자, 그리고 요 제품은 인증 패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에포스 2 바이크라고 이렇게 스티커에 써 있는데, 요것도 제품의 본품에다가 부착을 해 줄 거예요. 자, 이 캐리어에다가 부착할 때는 여기 에포스 같은 경우나 이지폴드나 요런 스티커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제원 스티커인데 요거 바로 옆에다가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제품이 인증이 완료된 거다. 그래서 자, 이렇게 부착을 해주면은, 자, 요거 보고서 이제 번호판 발급할 때 문제 없이 할 수 있고, 등록 중에도 표시가 다 되어 있으니까 등록할 때 전혀 문제가 없겠죠. 자, 이상 오늘 혼다 CRV 차량에 유럽식 tow bar를 이용해서 여기 에포스 2대짜리를 한번 설명을 쭉 드렸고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에포스 2대, 3대 그리고 이지폴드 2대, 3대짜리는 이제 인증이 완료가 돼서 저희 랙스토어에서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 튜닝 협회에다가 또 등록까지 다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원래는 손님이 직접 하시는 게 원칙인데 저희 업체에서도 당연히 등록 가능해요. 그래서 당연히 귀찮고 잘 모르시니까 여기 구매하실 때 저희가 등록까지 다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등록이 완료되면은 자동차 번호판 발급할 수 있는 등록사업소라든가 아니면 시청, 구청, 교통과에 가셔서 바로 발급을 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자전거캐리어 인증된 거 저희 랙스토어에서 구매하시면은 아주 편하게 다 사용할 수 있다. 그거 이해를 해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전화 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